안녕하세요, 맥캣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제품은 아미아미에서 드디어 도착한 토우게츠 마츠리 화이트 버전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우선 제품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제품명은 코믹 아운 시리즈 토우게츠 마츠리 화이트 버전이 되겠고요. 제조사는 스카이튜브가 되겠습니다. 발매일은 금년도 이번 달이죠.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달에 발매가 됐으며 발매가는 아미아미 판매가 만 육천이백팔십 엔 정도가 되겠습니다. 크기는 육분의 일 스케일로 피규어 소체 크기만 한 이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박스 크기는 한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되겠고요. 참고로 아미아미에서 주문을 할 경우 특전으로 토우게츠 마츠리 피규어의 블랙 버전인 비투 사이즈 태피스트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박스를 보겠습니다. 아, 정말 기다려온 피규어인데 예전에 블랙 버전을 보고 제가 고민을 좀 하다가 결국 놓쳐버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 박스의 전면을 보시면은 과거 토게츠 마츠리의 블랙 버전의 일러스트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어, 본 제품은 화이트 버전인데 박스의 디자인이라던가 일러스트는 과거의 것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피규어의 제품인, 어, 토게츠 마츠리의 이름이 그대로 적혀져 있으며 바로 그 옆에 일러스트레이션인, 어, 미사키 크리에이터님의 이름 또한 적혀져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는 상당히 유명한 회사죠. 제조사 스카이튜브의 이름이 적혀져 있고요. 박스의 옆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 다 마츠리의 실루엣이 그림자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박스의 뒷면에는 드디어 우리의 마츠리짱의 화이트 버전을 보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뭐랄까 좀 감회가 좀 새롭네요, 여러모로. 자, 뒷면에 아랫면을 잠깐 보시면은, 어, 제조사인 스카이튜브의 이름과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 또 협력업체인 알파맥스의 이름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좀 놀란 부분이 뭐냐 하면은 스카이튜브는 보통 성인 피규어를 발매하는 회사인데 사용 연령 제한이 십오 세 이상으로 잡혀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age fifteen and up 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십오 세 이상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피규어의 박스는 이렇게 전면부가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형식은 제가 지난번에, 어, 페이트 그랜드 오더의 마슈 키리에라이트 일반 버전 박스를 리뷰할 때 이런 디자인을 띠고 있었는데, 전면부 개방형으로 이렇게 내부에 있는 피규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박스의 안쪽을 보시면은 공식 일러스트의 그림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뜸들이지 않고 이 피규어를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이 바로 마츠리 피규어를 박스에서 개봉하여 블래스터 상태로 꺼낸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좀 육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라는 게 느껴지네요. 크기가 제법 좀 있어 보입니다. 피규어 소체가 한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된다고 했는데, 뭐 대충 봤을 때 구성품으로는 피규어 소체와 이렇게 또 다른 얼굴 파츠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상체와 하체에 cast off 기능이 있는 파츠가 따로 존재합니다. 어, 일반적인 성인 피규어의 경우 옷을 벗길 수 있는 cast off 기능이 있는 것에 반해 이 마츠리 피규어는 아예 이렇게 신체 파츠가 따로 동봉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츠리를 이렇게 지지해 주시는 의자와 베이스 파츠가 따로 동봉이 되어 있고요. 어, 이 마츠리 피규어 블랙 버전의 경우에 그때 당시에 이 의자와 베이스가 상당히 퀄리티가 좋다고 호평을 좀 많이 받았었어요. 아무튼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그 외의 파츠로는 뭐 딜땡, 뭐 땡도, 뭐 이런 파츠가 멋있기가 좀 있지만 뭐 이 부분은 따로 리뷰하진 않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블래스터를 개봉해서 본격적으로 피규어를 한번 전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규어를 개봉하여 전시를 한 모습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시 스카이튜브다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도색부터가 감탄이 나옵니다. 얼굴의 조형 또한 상당한 퀄리티를 자랑하는데 눈의 데칼은 보랏빛으로 아름다우며 적당한 홍조와 그리고 벌어진 입은 약간 청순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머리카락 또한 한 갈래 한 갈래 따로따로 구현을 해서 입체적인 감각을 볼 수가 있으며 어, 전체적인 디자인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원래 차이나 드레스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없던 관심도 좀 생길 것 같아요. 이게 원래 블랙 버전이었는데 화이트 버전이라는 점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어, 이 의자의 경우 뭐 그렇게 특별한 부분이 있는 거는 아닙니다. 뭐 목재를 연출한 도색에 그리고 쿠션 부분이 이렇게 빨강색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도 black and white인 마츠리 피규어에 포인트를 주려는 게 아니었나 하고 빨강색으로 디자인한 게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마츠리 피규어를 처음 접하시는 분이시라면 꼭 설명서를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저도 아직 읽어보지는 않았는데 이게 조립을 하면서 느낀 바가 꼭 설명서를 읽어야겠구나 싶더라고요. 설명서는 이렇게 박스 안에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마츠리 피규어를 다루실 때 주의사항을 알려드릴 거예요. 얘가 생각보다 조심해야 될 부분이 상당히 좀 있더라고요. 자, 우선 이 마츠리 피규어를 보시면은 박스 안에 이렇게 다른 표정의 파츠가 새롭게 동봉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표정 파츠를 어떻게 교환을 하느냐, 이 앞머리 부분을 이렇게 뽑아 주실 건데요. 주의사항은 요 앞머리 더듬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더듬이 부분이 앞머리의 앞부분에 이렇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거를 확 하고 뽑으시면은 이 앞머리 부분이 뚝 하고 부러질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살살 피규어 소체를 붙잡고 살살 이 상태에서 이 머리랑 턱이랑 머리 부분을 잡고 이렇게 빼시라면은 겁나게 안 뽑힙니다. 손가락에 힘도 잘 안 들어가고, 그럴 때는 요 턱 부분을 살짝만 잡으시고 턱을 살짝 들어주면은 자연스럽게 빠져요. 턱이 살짝 빠지면서 밑으로 뺄 수 있으니까 요 앞머리도 안전적으로 뺄 수가 있죠. 그럼 이제 다른 표정 파츠로 교환해서 갈아 끼신 다음에 요 뽑아 놓았던 머리카락 파츠를 요렇게 윗머리를 살짝 들어 올린 상태에서 요렇게 넣어주시면은 표정이 바뀌겠습니다. 자, 나는 머리카락을 머리 소체 자체를 뽑아가지고 교체를 하고 싶다. 자, 그런 분들도 주의사항이 있는데 뭐냐면은 이 머리카락 있죠. 머리카락 자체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 한 가닥 한 가닥이 구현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그냥 힘으로 빡 하고 빼버리시면은 이 머리카락 부분이 팔 부분에 걸려가지고 뽀각 하고 부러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머리카락을 뽑으실 때도 살살살살 천천히 뽑으셔가지고 몸에 안 걸리도록 뽑아 주셔야 된다는 점. 그냥 이렇게 머리를 뽑았으니까 이제는 이 가슴 파츠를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 가슴 파츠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우선 팔, 양팔을 먼저 빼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순서. 항상 오른팔을 먼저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왼팔을 빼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교차, 교차가, 팔이 교차가 되어 있으니까, 자, 오른팔을 먼저 뽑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왼팔을 이렇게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가슴 파츠가 앞면으로 이렇게 뽑아요. 이렇게 앞면으로 뽑으면은 이런 식으로 교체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 cast off parts는 딱히, 어, 리뷰를 하지 않을게요. 자, 그다음에 다리 파츠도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나중에 이 하반신 파츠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다리를 뽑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보시면은 우리 가터벨트가 피규어의 이 다리 소체에 접착되어 있는 게 아니라 띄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막 움직여요.
여기도 막 이렇게 움직입니다. 붙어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리 파츠를 뽑을 때 피규어를 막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막 뽑아버리시면은 이 가터벨트 끈 있죠? 이 끈이 뽀각하고 부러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피규어를 다룰 때는 어떻게? 조심하게, 조심하게. 자, 이렇게 살살살살 돌려가면서 뽑아주면은 다리가 안전하게 뽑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하반신과 이 차이나 드레스를 빼주는 게 생각보다 은근히 굉장히 어려워요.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 뭐가 있냐면은 이 상반신 있죠. 상반신을 이렇게 그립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하반신 있죠. 이 하반신을 양쪽으로 살짝 잡아줍니다. 양손으로. 그 다음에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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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주면은 살짝 뽑혀요. 그때 스무스하게 싹 뽑아주면은 이렇게 상반신 파츠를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다시 재조립할 때는 반대 방향, 반대 순서로, 반대 순서로 하반신 꼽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리 파츠 꼽아주시고요. 이음새가 안 보이도록 아주 힘있게 붙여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가슴 파츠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팔 파츠 붙일 때 어느 팔이 먼저 들어가야 되죠? 뽑을 때 오른손 먼저 빠지고 왼손 나중에 빠졌으니까 왼손을 먼저 넣어줍니다. 나중에 왼손 먼저 넣으시고, 아, 나중에 오른손 먼저 넣으시고, 어, 왼손이 왜 안 들어가지? 뭐 이러시면 안 돼요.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얼굴 파츠를, 이 머리카락 디테일한 부분을 조심해가지고 모가지를 넣어주면은 짜잔, 이렇게 토우게츠 마츠리 피규어가 완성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자, 마츠리 피규어를 전시하실 때 주의사항이 또 뭐가 있냐면은 지금 발 부분을 보시면은 발과 베이스가 딱 붙어져 있진 않습니다. 그나마 조금 잘 붙어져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은 마츠리의 손이 의자에 붙어져 있지 않습니다. 박스 일러스트를 보시면요, 원래는 이 손이 이렇게 걸쳐져 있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전시를 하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느냐? 발이 더 띄어져 있어요. 아까보다 조금 더 그림자가 생긴 거를 확인할 수 있으시죠? 이게 실제로 전시를 해보시면은 훨씬 발이 띄어져 있어가지고 완전히 바닥에 베이스에 발이 붙어져 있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스카이튜브가 내놓은 걸작 미사키 쿠레이토 작가님의 캐릭터 토우게츠 마츠리 피규어 화이트 버전. 야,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원더 페스티벌 한정으로 나오는 게 맞는 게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도색이면 도색, 디자인이면 디자인, 뭐 피규어 소체나 혹은 파츠 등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피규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미아미에서 구매를 하시면 특전으로 테피스트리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 성인 피규어 라인을 모으시는 분들께는 충분히 가치가 있는 아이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번에는 더 예쁘고 더 좋은 피규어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봐요.